필리핀은 올해 초 오미크론 유행의 정점을 지나 확산세가 많이 수그러들었다고 합니다. 현지 한인교회들이 대면 예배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윤여일 통신원입니다.
필리핀 한인교회의 예배당이 오랜만에 성도들로 꽉 차 있는 모습입니다. 필리핀은 올해 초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유행의 정점을 지나 3월부터 대면 모임이 점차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마닐라임마누엘교회는 이달에 설립 21주년을 맞아 많은 이들이 함께할 수 있는 설립감사 예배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팬데믹 있어도 교회분들이랑 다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요. 팬데믹이 끝나고 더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2년 동안 COVID 때문에 많이 모이지 못하고 많은 이들이 나오지를 못하였는데요. 지금 이제 21주년 기념 예배로 저희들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앞으로 우리 마닐라, 필리핀 전 지역의 한인교회가 부흥되어서 더 같이 많이 모여서 예배 드리기를 기도하며 소망합니다.
필리핀은 3월 중순부터 백신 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17세 미만의 아이들이 예배에 참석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에 따라 전교인이 함께하는 예배는 모두가 기쁘고 회복하는 시간으로 채워집니다. 오랫동안 함께하지 못한 필리핀 현지인들도 예배에 참석해 은혜를 나눕니다.
All believers in Christ Jesus, we know that He's coming soon. And when He returns, all those who die believing in Him shall rise again from the dead, here on earth, to rule with Jesus Christ. But first of all, I'd like to give you good news that the pandemic is ended.
현재 필리핀의 일일 코로나 확진자는 1000명대 이하로 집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에 따라 필리핀 정부는 메트로 마닐라를 중심으로 완화된 지역사회 거리두기 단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필리핀 한인교회도 대면 예배가 점차 활성화되면서 교회마다 여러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또한 유초등 및 중고등부 그리고 청년들을 위한 예배도 계획돼 갑니다. 곧 다가올 위드 코로나 시기에 필리핀 한인교회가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길 기대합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 CTS 뉴스 윤여일입니다.